네, 반갑습니다. 해운대일개미티비입니다. 자, 오늘 유월 십삼일 화요일 오전 여덟 시 삼십일 분 장전에 내용들 한번 살펴볼 종목들 좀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일단 그 종목들을 살펴보기 전에 미국장이 지금 연일 신고가가 나오고 있죠. 그 애플도 이제 사상 최고 가격을 달성을 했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시장도 지금 코스피가 지금 뭐 이천오백 선, 그때가 아마 저항선에 일단 부딪히면서 이천오백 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지금 뭐 거의 이천육백삼십 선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자, 미국장은 이제, 어, 이번 주에 에프오엠씨가 있고 오늘 씨피아이 발표가 있죠. 그래서 유월 달은 일단 동결 가능성이 크고 칠월 달에 이제 인상 이야기가 좀 나오는데 그럴 때는 이제 조금 쉬어가는 움직임이 나올 수는 있겠죠. 지수는. 그리고 개별주 위주의 강세장은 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일단 예상이 됩니다. 자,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그 저번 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소금 관련주는 조금 약할 것 같다 말씀드렸는데, 이게 지금 뭐 언론에서 소금 가격이 폭등을 하고 뭐 사재기 내용들 나오고, 그 다음에 기존 주문량보다 지금 뭐 오십 배 이상 주문량이 폭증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온라인과 오프라인 마켓에서 보면 소금이 이제 품절 현상, 품귀 현상이 나타나고 있으면서 이게 소금 테마가 일단 붙었습니다. 자, 선발주가 보면 이제 인상가였고, 여기서 아마 시장에서 조금 긴가민가 했던 것 같아요. 유월 오일 날 윗꼬리 크게 달고 오 퍼센트 종가 마감을 했는데 그 다음날 일단 급등이 나왔고, 유월 팔일 날 아마 이게 단기가열 예고가 아마 발동이 되었습니다. 발동이 되고 나서 그 다음날 고점을 크게 높이지 못하고 저점도 보니까 크게 안 빠지더라. 관리하는 움직임들이 좀 나타나는 거 봐서 아, 이거 전환사채를 팔, 청구하기 위해서, 팔기 위해서 물량을 좀 작업을 하는구나. 때가 딱 맞아 떨어졌으니까. 그래서 이게 아마 유월 구일 날, 그러니까 저번 주 금요일 날 신호가 좀 나왔죠. 단기 가열 예고가 일단 발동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저점 크게 낮지 않고 고점은 크게 높이지 않고 종가 딱 보합으로 마감하는 거 보고 아, 이거 손 타고 있구나. 그래서 그 다음날, 어제였죠. 월요일 날 뚜껑을 딱 열어보니까 급등이 나왔습니다. 상한가 같고, 이게 선발주였는데 뭐 아니나 다를까 이게 전환 청구권 나올 게 한 오백만 주 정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도 보면 장 끝나고 나서 청구권이 나왔죠. 주식 십이로 받은 물량, 사채로 받은 물량을 청구를 해서 내가 언제 매도를 하겠다, 주식으로 전환을 하겠다, 이 내용들이 나오면서 장 후에 물량들이 좀 많이 빠지더라고요. 장 후에 물량들이 많이 빠졌고, 그래서 저는 시간에 좀 빠질 줄 알았는데 시간에서 다시 물량을 좀 가져가면서 시간에서는 일단 상한가 마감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단기가열 발동이 일단 되면서 삼 일 동안, 오늘부터 이제 화, 수, 목요일이죠. 일단 삼 일 동안 단일가 거래이기 때문에 또 청구권에 대한 부담이 있어요. 그러면 인산가는 일단 대장주에서 일단 탈락될 가능성이 크죠. 그럼 이제 어제 뜬 게 뭐가 있었습니까? 원래 그 인산가 다음에 대상홀딩스, 이게 원래 이등주였는데, 그 다음에 보라티알, 이게 삼등주 정도 됐고, 요, 이렇게 이제 그 총 이제 세 종목 정도가 시세가 조금씩 나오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어제 갑자기 장 후반에 나온 게 신송홀딩스가 나왔습니다. 신송홀딩스. 이게 장 막판에 급등이 나왔다가 동시호가 때도 삼 점 오 퍼센트 상승시키고, 시간외에서도 뭐 한 칠 퍼센트 가까이 상승시키면서 시간에 상한가 나왔죠. 그래서 오늘 그 인산가가 무너지면서 같이 무너질지, 이렇게 시간에 상한가 갔기 때문에 아침에 갭은 일단 뭐 한 십 퍼센트 정도, 십 퍼센트 이상은 뜨겠죠. 그래서 십 퍼센트 가까이, 칠 퍼센트는 올랐지만 일단 상한가의 물량을 일단 뭐 잠궜기 때문에 시간외에서 일단 강세 흐름이 나오면 그 다음날 음선 떨어진 종목들이 많은데, 이 인산가가 무너지면서 신송도 같이 무너지고 이 소금 섹터가 좀 끝날지. 근데 시장에서는 계속 이제 사재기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 품귀 현상이 나타난다면 조금은 더 갈 것 같긴 한데 이번 주는. 그래서 요거는 한번 인산가가 무너지는데 신송홀딩스가 이등주로서의 바톤을 이어가서 좀 강한 흐름이 나오는지 이 부분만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신송홀딩스 다음에 어, 대상홀딩스 이런 종목들이 한번 짧은 파동이 이번 주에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예상을 합니다. 뭐 이거는 지극히 개인적인, 예, 주관적인 견해입니다. 그래서 내용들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세슘 관련주 있죠. 세슘 관련주는 보면 피코그램하고 그 다음에 한독크린텍, 그다음에 오르비텍도 어제 시세가 조금 나왔긴 했는데, 이거는 방사능 그 이제 러시아 때문에 가는 건지, 한컴 라이프케어도 뭐 비슷한 흐름이 나와서 러시아 때문에 가는 건지 뭐 오염수 때문에 가는 건지 요건 정확하게 일단은 뭐 내용들이 나온 게 없지만, 그래도 어제 특징주가 나왔던 게 피코그램이죠. 원래는 이제 한독크린텍이 선발주 흐름이 나왔었는데, 이건 이제 물량이 워낙 조금 가벼운 종목이다 보니까 시세 변동성이 좀 컸습니다. 근데 어제 특징주 나왔던 게 세슘 정화 필터 관련해서 피코그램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염수가 이제 방류가 이제 시운전을 하고 있고, 빠르면 뭐 이번 주 또는 다음 주, 늦어도 이제 이번 달 안에는 방류를 할 것 같은데, 방류하고 나면 사실상 이거는 뭐 재료가 일단 끝날 것 같고요.
거, 소금 다음에 이제 한 바퀴 돌 수 있는 게 단발성 테마로 했을 때 이제 그 세슘 관련된 피코그램 정도, 요게 한번 좀 이어가지 않을까. 만약 소금이 조금 더 강하게 나온다면 제가 조금 전에 이제 언급드렸던 신송홀딩스와 인산가, 그러니까 인산가가 단일가격이기 때문에 탄력이 안 나온다 하더라도 신송홀딩스가 강하게 나오면 신송 다음에 대상홀딩스 이렇게 한 바퀴 돌 수, 돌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피코그램이 세슘 관련해서 어, 지금 오염수 관련해서 테마가 일단 형, 소금 테마가 일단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소금 테마에서 한 단계 더 발전을 해서 단발성을 노려본다면 세슘 관련된 피코그램도 한번 관심 종목에 등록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피코그램은 제가 저번 영상에도 한번 언급을 드렸는데 소금이 너무 강하게 가다 보니까 세슘 관련된, 세슘 정화 팩터 관련된 종목은 상대적으로 약세를 나왔죠. 그래서 이 종목들 한번 관심 종목 체크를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시장에서 지금 강하게 나오고 있는 게 전고체 관련된 종목들 있죠. 뭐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이 뭐 워낙 많기 때문에 그 중에서 좀 뽑는다면 이것도 제가 저번 시간에 한번 언급을 드렸습니다. 레이크 머티리얼즈라는 종목이 있는데 지금 전고체 종목들이 지금 한 바퀴 다 돌았습니다. 뭐 석경 에이티, 그 다음에 한농화성, 그 다음에 뭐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이런 종목들이 워낙 지금 강세가 나왔기 때문에 전고체 관련해서 레이크 같은 경우에도 뭐 만 오천백오십 원 전고점 쌍봉 나올 건지, 오늘 뭐 갭 상승 출발하게 되면 여기를 돌파해서 오늘도 신고가 나올 건지 이 부분도 한번 전고체 관련된 종목들도 섹터 내에서 종목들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번외로 말씀드렸던 종목 있죠. 대정화금, 요건 좀 약한 것 같아요. 요건 일단 좀 호가도 일단 거래가 안 붙기 때문에 요건 일단 탈락을 시키는 게 일단 맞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정치 관련된 종목들 보면 단기로 일단 본다면 지금 이낙연 전 이제 총리죠. 유월 말일쯤에 귀국을 한다고 하니까 귀국하면 이벤트 노출로 끝납니다. 그 전에 또 정치권 복귀에 대한 내용들이 나올 수는 있기 때문에 단발성으로 어 지금 빠지지 않는 자리 만들고 있으니까 이 종목도 남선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는데 이번 주 테마는 소금하고 이제 방사능 관련된, 예, 오염수 관련된 종목 섹터겠죠. 그러면 인산가 이후에 바톤 이어갈 수 있는 종목이 신송홀딩스, 그 다음에 대상홀딩스 이런 종목이 좀 강하게 뭐 이등주였지만 바톤 이어가면서 일 등주 자리를 찰 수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어, 피코그램이라고 해서 세슘 관련된 종목 중에서 선발주죠. 대장주니까 이 종목으로 일단 소금 이후에 이 세슘 쪽으로 좀 이동이 되는지 이번 주에 한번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염수가 방류되고 나면 끝이다. 네, 한번 또 강하게 이 부분을 일단 강조드리는 부분이니까 체크하셔가지고 빠르게 변하는 시장에서 건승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해운대 일개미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